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랜츠 컴퍼니의 시골안스입니다. 오늘은 경주에, 제가 지금 경주로 왔습니다. 경주. 경주 여기 화백 컨벤션 센터인데요. 오늘 그 플랜츠 컴퍼니 미식 박람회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시골안스, 부산풀제이, 라리마온실. 그래서 시부라. 자, 박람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쭉 광고도 되고 있고, 와, 이 간판도 돼 있네요. 돼 있죠? 자, 그럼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 아, 이게 30% 할인을 하네요? 오. 자,
Uh-oh.
이게 지금 식물시장의 현실입니다, 현실. 이 뭐야, 이게. 이 따위로 해놓고, 에? 이 가격 얼마야 도대체? 아, 말이 됩니까, 이 가격? 에? 사람이 이래 없는데 뭘 하겠다는 건지. 자, 인- 뭐, 셀러분 한 분 계시는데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셀카로 돌리시죠.
저요?
아, 얼굴 안 나와요. 모- 목소리.
얼굴 나와도 돼요.
아, 나와도 됩니까?
예, 예.
아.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어, 김해에서 식물하고 있는 부산풀제입니다.
네. 네. 아.
식물 다 사기예요.
아. 이게 뭐, 이게 지금 뭐 행사하는 건가요, 지금?
행사가 뭔데요?
아니, 뭐, 이거 현수막도 막 이렇게 해놓고 지금 하시는데.
그 시골안스님이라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분이 했어요.
아, 그래요? 그분은 어디 사시는 분입니까?
요 영상 찍고 계신데요.
아, 그래요? 아이씨. 그, 컨셉 안 나오네.
전 안 당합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저, 저분 말고 저분은 좀 이상해. 저, 식물시장 쪽에 고인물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굴만 안 나오면 됩니다.
아니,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면적이 넓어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또, 또 얼굴만 나오고 외부 모자이크 해가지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죽여버릴 거예요, 그러면.
외부 오디오 끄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아, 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인물 중에도 고인물이고 지금은 어, <laughs> 재취업을 하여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있는 <laughs> 어, 식집사입니다.
아, 원래 활동하실 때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화야로 활동을 했었고요. 네, 돈 많이 썼습니다.
아, 이름이 약간,
화야. 화가 많이 나서.
아, 그런 건가?
네, 꽃화자인데 화가 많이 나네요.
아. 아, 요즘 뭐 식물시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요즘은 관심 없고요.
아, 아, 그래요?
관심 없고요. 요즘에 회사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제 방송이 막 나가는 방송이라고 소문이 났나 봅니다. 아, 됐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주십시오. 아, 저 그리고, 어, 보시면, 아, 주소님 있고, 아, 이 사태를 제일 만든 시발점입니다. 저, 한번.
본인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마이크 들어보십시오. 자, 일단, 욕을, 욕, 욕했어요, 금방?
시발, 시발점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한테? 예? 그냥 들고 하세요. 뭐, 볼긴 뭘 오래 안 할 겁니다. 그냥. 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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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인사 부탁드립니다.
라리마, 예, 인사드립니다. 예, 라리하. 예.
예, 뭐, 일단은. 그, 오늘 이렇게 개최하게 된 동의가 어떻게 되십니까?
동의요?
예, 동기.
그냥 동기, 예, 끌려왔습니다.
예.
예.
누구한테 끌려왔습니까?
예, 시골안 스님께 예, 끌려왔습니다.
아, 그 사람 누구예요, 도대체?
예, 그, 어딘가 계십니다.
그래요?
안동의 북두칠성이라고 좀 유명한 분 계시거든요.
친구 아니야?
<laughs> 아, 네네. 식물시장, 어, 저는 즐겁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라리마님은 주종이 어떻게 되십니까?
예. 저는 주종이 어, 제라늄이고요.
네.
예, 부종이 바이올렛이죠.
아, 아닌 것 같은데? 반대인 것 같은데요?
아, 아, 네, 그런 소리 좀 듣긴 듣는데.
아, 그래요? 어, 식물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그, 식물, 예, 요 바이올렛이 있고요.
네.
그리고, 아, 제라늄 여기 있습니다. 어, 확실히 제라늄이 좀 예, 적네요, 비중이.
아,
예, 하지만, 예, 하지만 주종은 제라늄이라는 점.
아, 소개가 굉장히 심플하시네요. 어,
예, 수입 제라늄을 어, 다루고 있습니다.
아니, 바이올렛은 아홉 판인데, 주종인 <laughs> 제라늄은 한 판이네요?
어쩌다 보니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라리마온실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끝나요?
그 다음에, 어, 뭐,
이, 이 방송 나오면 안 된다니까.
오신 손님분 제가 인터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손님?
예.
손님. 예.
계속 따라가는데 이쪽 고개도 안 돌리고 계속 절로 가시는 분 한 명 있는데, 예? 어디 가십니까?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
어, 병이 있으세요? 왜 그렇게 떱니까? 예? 어디 가세요? 아, 그러면은, 뭐, 제가 아시는 그 구독자 겸 이제 저희 그 식집사분 중에 제일 정상적이지 않은 분을 제가 인터뷰 한번 따보겠습니다.
저 경상적이지 않은 분이면.
자, 예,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 뭐, 식물 구경 오셨습니까?
아, 예.
아, 마이크 잠시만.
아, 예. 구경을 왔습니다.
예, 어디 사시는 분이시죠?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초보 식집사입니다.
아, 이 혹시 얼굴이 나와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예, 얼굴 좀 잘나게.
아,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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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뭐, 여기 오늘 박람회가 열린다는 소문을 듣고 오신 거예요?
네네.
오,
시골안 스님이란 분이 경주에 제1회 미식 박람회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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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오늘 바로 당일 마라톤 대회가 있다는 겁니다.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차가 진입이 안 돼요.
아, 그 공지를 안 하셨네, 그분이.
공지를 안 하신 것도 있지만 저희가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박람회가 있다, 마라톤이 있다는 사실을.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이었구나.
그렇죠.
아.
저는 이 사태를 묵비권으로 일단
그럼 고소 진행하십니까?
고소보다는 일단 제2회도 하신다고 하시니까 <laughs> 경주에 자리를 잡으신다고 하시니까 예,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2회, 2회까지 마라톤 대회가 있으면 저는 고소를 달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동하시는 닉네임이 혹시 어떻게 되시는가요?
예, 저는 라이브에서도 한번 뵀지만 하얀 그림자라고 합니다.
아, 네네네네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박람회가 중간으로 접어드는데, 아, 오신 분들 중에 인터뷰 따실 분이 있는지, 어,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딱 한 분 있으신데, 인터뷰 가능하십니까?
아, 네.
아, 예, 마이크.
어, 인터뷰.
네네. 뭐, 얼굴, 혹시 얼굴이 나오셔도 상관없는가요?
아, 괜찮아요?
아, 어, 그걸 왜 본인이 판단하세요? <laughs> 이쪽에서 판단하시면 되는데. 그럼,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정용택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그럼 온라인상에서 쓰시는 name이 따로 있으신가요?
온라인상에서도 정용택이에요.
아, 네, 그러시군요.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걸 여쭤봤네. 아, 그러면은 오늘 박람회를 오셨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어떠신가요?
네. 네. 아, 제가 식물을 좋아하고 나서 10월 달부터 좋아해서 식물 마켓을 다녔었거든요.
네.
근데 어떤 식물 마켓보다 진짜 알찬 식물 마켓인 것 같아요.
어, 아, 그건 너무 좀 그냥 그거 아니에요?
그거
그냥 오늘 소- 손님이 없고 망했어요. 망. 아, 그리고 오늘 공통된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 식물 시장이 어떤지 한번 얘기 좀 해주십시오.
어, 식물 시장 아직 잘 모르겠어요. 뭐 온라인 마켓에서도 하고 이제 뭐 오프라인도 하는데 뭔가 좀 상업적인 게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그래도 즐기려고 여기 왔으니까
아, 네네네. 네. 아, 그럼 앞으로 이제 박람회라든지 마켓이라든지 이런 방향이 뭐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게 있나요?
네. 이렇게 어, 미식처럼 좀 참여도 많이 하고 이제 좀 뭐 이렇게 여러 식물을 보는 것도 좋긴 한데.
네.
뭐 이렇게 정보도 제공하고 서로 같이 교류도 하면서 이런 식물 박람회가 뜻깊은 식물 박- 박람회가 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뭐, 정영태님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 명들 인터뷰를 지금 진행 중인데, 지금 먹이가 없어요. 지금 먹잇감이 찾지를 못하겠어요. 인터뷰 혹시 가능하십니까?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혹시 얼굴 나와도 되는가요?
예, 상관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어, 자리를 완전 잡아주셨어요.
아, 잠깐 이거 보고 있었는데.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그 온라인상의 활동 네이밍이 어떻게 되시는가요?
아, 정지된 사고라고 합니다.
아, 정사님.
예, 예,
어, 오늘 박람회 오셨는데, 뭐, 소, 뭐, 어떤지 한번 소감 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예. 일단 그, 타 마켓과 비교 아니면은 이 마켓만.
어, 네네. 그냥 뭐 생각되는 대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일단 참여 이벤트가 많아서 그 아까 그 분갈이하고 이제 분촉해서 심는 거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세미나 형식으로 해서 예, 처음에 나왔던 이제 삼투압에 의한 이제 뿌리에 대해서 이야기, 그 다음에 빛, 그 다음에 물, 예, 그 다음에 이제 광량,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얘기를 들어서 좋았습니다.
어, 네. 네. 어.
예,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정보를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요즘 식물 시장에 대한 뭐 앞으로의 방향이라든지 식물 시장은 앞으로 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뭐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미술계가 르네상스 시절이 있었어요. 이 타반에서 엘리트 사람들만 있었던 그런 시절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들끼리만 공유하던 그런 시절에서 모더니즘이 들어오면서 이제 그 저변이 확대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이 시기가 분명히 이제 그 고가의 뭔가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타격이 가는 그런 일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 저변 자체가 넓어진다는 자체가 이제 생명성이 길어지지 않나.
음.
그리고 이 마켓들이 이제 음, 많이 생기고 있는데 그럼으로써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많이 생겨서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다. 물론 이제 그 절대 가격 이런 비싼 것들이 싸진 절대 가격 자체는 낮아졌겠지만 이게 이제 생명이 이제 길어지지 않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미식 박람회 찾아주신 손님들과 인터뷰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식물들도 봤는데, 어, 라리마님하고 지금 풀제이님은 너무 바쁘신 관계로 저희 둘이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미식 박람회 찾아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
아니, 저 발언권 안 주시는 거예요?
저 인사하고 줄 겁니다.
오늘 혼자 한 3분 동안 말씀하시는데?
조용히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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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아무튼, 어, 뭐, 뭐 라리마님 끝 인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아, 네네. 갑자기요?
네.
아, 아 오늘 예, 멀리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감사하고요.
어차피 다 편집할 거야.
예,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미식박람회 플랜츠 컴퍼니의 라리마님과 시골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